밖에는 그야말로 봄을 맞이하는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내리는 단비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 단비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그러한 비인데요. 이 단비로 인하여 좀 가물, 가물어진 이 땅 곳곳이 좀 해갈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메마른 땅을 보고 시름한, 시름에 잠겨있는 정말 국민들의 마음이 이 단비로 인해 녹여지길 소원하고, 또 이 시간 또 하나님의 그 은혜의 단비가 또 촉촉히 우리에게 또 내려, 내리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은혜의 단비로 인하여 어, 메말라진 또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이 시간 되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어, 오늘은 그 회복의, 회복을 주제로 하는 그 말씀 가운데 이제 마지막 시간인 처방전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이월 한 달간 저와 함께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해방되셨습니다. 자, 오늘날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많이 찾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병원입니다. 병원을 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찾아가고 또 가서 진료를 받고 그렇게 하곤 하는데요. 또 우리가 병원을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진료를 받는 것도 있지만 또 우리에게 필요한 약을 또 처방받기 위해서 또 가는 것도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는 웬만한 병들은 그냥 동네 아무 약국에나 찾아가서 그냥 약사에게, 약사 선생님에게 우리의 병의 그 병을 이야기하고 그 증세를 이야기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약을 조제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병들은 다 그냥 약국에서 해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칠일 그 의료법 개정으로 인해서 이제 전문 의약품과 의료품은 의사의 처방 없이는 이제 구할 수 없는 그러한 법이 이제 개정이 됐지요. 그래서 물론 지금도 간단한 뭐 의료품 및 의약품은 병원에서 구할 수, 아, 약국에서 살 수 있지만 이제 우리 병을 치료하는 전문적인 의약품은, 의료용품은 이제 병원의 또 의사 선생님의 처방 없이는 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병원을 찾아가지요. 처방을 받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 처방전이 있어야 이제 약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이 처방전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그 뭐 감기에 걸렸을 때 그냥 우리는 보통 귀찮으니까 종합감기약을 먹곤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약이 잘 들지 않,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이 종합감기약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뭐 특화된 약이 아니라 그야말로 전체를 아우르는 약이기 때문에 이것이 잘 듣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병원에 한번 가서 의사 선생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또 거기서 받은 그 처방전대로 약국에 가서 약을 지어서 먹으면은 또 신기하게도 감기가 낫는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 처방전이 굉장히 이제 그 우리에게 유용한 그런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유용한 것이 아닐 수 없는데요. 그러나 이 처방전은 우리가 또 때에 따라 가서 이제 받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처방전이 없이는 우리의 질병을 또 우리의 병을 고치는 약을 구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이 처방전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처방전은 두말할 것도 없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 성경이지요. 성경은 지난날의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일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바로 정말 성능 좋은 처방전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저는 뭐 처방전이라고 또 생각도 하지만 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은 인생 사용 설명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성경이 바로 기준이 되고 우리에게 또 해답을 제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처방전이 이 성경, 그리고 그 처방전 가운데서도 정말 강력한 처방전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나옵니다. 과연 어떠한 처방전인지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 또 강력한 그리스도인으로 또 거듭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에베소서의 결론 부분입니다. 에베소서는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사 장 십육 절까지는 이 교리에 관한 부분입니다. 특별히 교회와 그리스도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심혈을 기울여서 기록한 부분이고, 또 그리고 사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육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의 생활, 성도의 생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전형적인 사도 바울의 이 성경 기록 유형입니다. 앞쪽에는 교리, 이론적인 부분을 적어놓고 이제 결론 쪽에는 이제 실천적인 것을 적용하는 것을 적어놓은 그야말로 전형적인 사도 바울의 성경 기록 패턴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교리만, 믿음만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믿음과 교리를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그리고 꼭 실천적인 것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믿음과 삶은 같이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대로 믿으면 제대로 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그, 그, 그와 관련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바로 이 부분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군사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나약한 성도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강력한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평탄한 삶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는 순간 우리는 영적, 치열한 영적 전투에 참여한 하나님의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치열한 전투에 참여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이 처방전을 통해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의 신앙의 재무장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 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을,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처방전을 우리가 받을 이유는 이 아무 약이나 먹으려고 처방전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질병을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이겨야 할 병이 무엇인지, 우리가 극복해야 할 병이 무엇인지 알고 그에 따른 약을 복용하기 위해서 처방전을 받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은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과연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로서 치열한 영적 전투에 참여하고 싸워야 되는데 우리의 상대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싸움의 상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싸움 상대는 누구인가? 바로 악한 영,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주 전에 말씀드릴 때 이 면역력을 주제로 말씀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야 할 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분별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떤 것이 사단의 간교한 계략인지 그것을 분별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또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의 상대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악한 영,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우리의 싸움의 상대는, 우리가 이겨야 할 상대는 바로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단 마귀와 우리가 영적 전투에 임해야 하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라는 것입니다. 즉, 전투에 참여하기 위해선 갑옷과 무기로 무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 군인의 그 갑옷에 빗대어서 우리에게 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겠지만 정말 사도 바울은 예수님 이후에 가장 뛰어난 비유 전문가입니다. 로마 군인들의 그 갑옷에 빗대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 자, 먼저는 무엇입니까? 십사 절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자, 허리띠는 그 갑옷에 있어서 기준을 마련하지요. 바로 위의 갑옷과 아래 갑옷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온갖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진리의 허리띠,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분별력도 우리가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 삶의 기준이 돼야 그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허리에 차고 있어야 우리에게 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무엇인지 우리는 온전히 숙지할 수 있고 때에 따라 그 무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입니까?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개역 한글에서는 이 호심경을 흉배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흉배. 바로 가슴 쪽에 심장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그런데 의의 흉배, 의의 호심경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가 의롭게 살아서, 우리가 너무나 의로운 존재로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호심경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의의 호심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받게 된 의의 호심경이라는 것입니다. 즉, 의의 호심경은 예수 그리스도, 생명 그 자체인 것입니다. 호심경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심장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즉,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 여러분 의의 호심경 더욱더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생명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가슴에 장착하고 그리고 당당히 그 전투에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당당히 전투에 임할 수 있는 것은 이 전투가 우리에게 속한 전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속한 전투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입니까? 십오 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자, 군인에게는 군화가 있죠. 군화를 신는 이유는 언제든지 출동할 수 있는, 그리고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 기동력을 갖추기 위해서 이 군화를 신는 것입니다. 복음의 신발이라고 합니다. 즉 언제든지 그 복음을 들고 뛰어나갈 그 신발이라는 것이지요. 복음은 들어가는, 들어가는 곳마다 다리를 놓습니다. 하늘과 땅에 다리를 놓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고 너와 나 사이에 다리를 놓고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다리를 놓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가는 곳마다 분열을 조장합니다. 분쟁을 일으킵니다. 이간질을 시킵니다. 연합보다는 해체를 목적으로 움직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간교한 계략입니다. 자, 그들에게 맞설 수 있는 대응 전략이 바로 복음의 신인 것입니다. 자, 성도들이 복음의 신을 신고 함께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이야말로 사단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가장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준비된 군인들은 군화를 벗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출동할 수 있게, 출격할 수 있게 군화를 늘 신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복음을 들고 나갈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하여 함께 하나님 나라 지어가는 그런 또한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복음의 신을 신은 성도들이 연합하여 함께 하나님께서 거하실 전을 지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의 신을 결코 벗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든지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소망에 대해서 물어볼 때 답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복음의 신을 신어야 하는 이유, 거룩한 군화를 늘 신고 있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또 이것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소망에 대해서 묻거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야 할 전신갑주 중에 또 하나는 바로 십육 절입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믿음의 방패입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의 방패의 그 크기는 자신들의 그 키만한 그러한 방패였습니다. 자, 그 큰 방패를 가지고 군인들이, 군사들이 오와 열을 맞추어서 적진을 향해 돌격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군인들이 함께 연합하여 그 큰 방패를 앞세워서 전진해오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그 엄청난 그 압박감과 그 위용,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것을 가지고 사단 마귀를 향해 전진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 이 전신갑주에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라는 그 확신 가운데 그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성도들과 한마음 한뜻으로 사단을 향해, 저 적진을 향해 진격한다면 어떠한 사단 마귀의 공격도 우리의 방어선을 뚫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구원의 투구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된 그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구원의 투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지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관계를 끊으려 무던히도 애를 씁니다. 그래서 수많은 성도들이 넘어지곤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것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자꾸만 흐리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것이 사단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밤 내가 죽게 된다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라고 의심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당장 나를 부르신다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나라에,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확신 가운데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했을 때 사단은 우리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지금도 그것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 되심을, 그 진리를 망각시키기 위하여 지금도 무던히도 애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를 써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머리 되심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무기입니다. 성령의 검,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앞서 설명한 전신갑주 중에서 유일한 공격 무기입니다. 지금까지는 다 보호 장비였지만 유일한 공격 무기, 바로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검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훈련하고 반복해서 그 검을 다뤄야 되는 것입니다. 내 손에서 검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설프게 검을 만졌다가는 상대방도 그리고 본인도 상해를 입기 때문입니다. 이 무기를 자유자재로 다루기 위해서는 훈련에 훈련을 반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자유자재로 생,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속을 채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성령 충만은 바로 생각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속을 말씀으로 채워야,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그 말씀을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적재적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 마귀를 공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의 견고한 진을 격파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자유자재로 그야말로 멋지게 사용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마귀에게 날리신 일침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구약 말씀을 그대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말씀으로 우리의 속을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적재적소에 그 말씀을 사용할 수 있게 또 생각나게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처방전을 참 신뢰합니다. 그 처방전만 있으면 우리의 병이 다 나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처방전의 약을 우리가 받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앓고 있는 그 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기는 힘듭니다. 아니, 희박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병의 확산은 막을 수 있으나 그 근본적인 병은 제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처방전은 다릅니다. 우리를 강력한 하나님의 군사로 거듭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나약한 성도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처방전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강력한 극약 처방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 수 없는 바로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리고 하나님의 강력한 처방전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십팔 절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투의 현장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상부와의 교신입니다.
포연이 가득한 그런 전쟁터에서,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상부와의 교신을 유지한 채 상관의 명령에 집중하는 것, 그리고 그 명령에 따라 전투에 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쟁의 기본 수칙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의 상관 되시는, 사령관 되시는 하나님과 늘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너도 승리하겠지만 너희가 승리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야겠지만 또한 공동체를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자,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전신갑주를 다시 한번 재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단의 견고한 진을 격파할 수 있는 성령의 검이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군사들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그 견고한 진을 격파할 수 있는 강력한 군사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며 확신, 확신 가운데 서게 될 때, 그야말로 믿음 위에 굳게 서게 될 때 하나님 나라는 확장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의 찬송이 회복될 것이고, 기도가 회복될 것이고, 예배가 회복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자, 바라기는 우리의 남은 일평생이 이런 회복의 연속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처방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처방전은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인 처방전인 것입니다. 모쪼록 이 처방전을 가지고 사단의 간교한 계력에 놀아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굳게 서서 날마다 승리하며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